안녕하세요. 드래곤빌리지의 연습생 유튜버 알렉시스제이입니다. 지난 8월 4일 구독자 수 500명을 달성한 후 8월 15일 광복절에 구독자 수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 오! 감동의 눈물 좀 흘려도 될까요? 구독자 수 1000명 달성 기념은 아니고 원래 예전부터 계획하고 있었지만 편집이 너무 번거로워서 올릴 엄두를 못 내고 있었던 콜로세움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연승 방지 캐릭터인 라온과 누리를 상대하는 장면과 몇몇 유저들과의 매칭 장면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소 반복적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시작은 간단하게 3대3 25연승을 하면 나오는 캐릭터인 라온과의 전투를 볼까요? 연승 방지 캐릭터는 25이 배수일 때마다 나오는데요. 25, 50, 75, 100, 125연승 등등에서 나온답니다. 근데 여기서 75이 배수일 때는 라온 대신 누리가 나와요. 예를 들어 75, 150, 225, 300연승일 때는 누리가 나오는 거죠. 자, 1대1 연승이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때 이런 고연승은 정말 오랜만이라 신났어요. 이게 콜로세움 오류가 하나 있는데 스트라를 만나게 되면 이렇게 항상 패배 표시가 떠요. 패배하지 않았음에도 말이죠. 약간 철렁했었어요. 그럼 400연승을 향해 고고고! 저 강아지 드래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름도 너무 귀여워요. 찡또 찡또 블랙 찡또. 집에서 한 마리 키우고 싶어요. 자, 400! 대망의 400연승을 달성했습니다. 400연 때 나오는 라온과 만나러 가봅시다. 금방 끝났네요. 이것 봐요. 저는 피 하나도 안 닳고 이겼어요. 자, 이게 누군지 아세요? 바로 가정살님이십니다. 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중 한 분이세요. 목소리도 엄청 좋으시고 말씀하시는 것도 엄청 재치 있으세요.
결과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죠. 다음 장면으로 뿅! 자, 이제 3대3 부분으로 넘어갔다가 1대1은 다시 올게요. 3대3 150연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150연승에서는 누리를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3대3 누리랑 싸우는 건 항상 재밌더라고요. 아고, 각성기가 날라왔네요. 풀피로 이기나 했는데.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누리와 주문입니다. 이것 봐요. 3대1. 엄청 웃기지 않아요? <laughs> 주문은 방어력이 엄청 높아가지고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렇게 회피할 때는 뭔가 기분이 좋아져요. 오, 크리티컬 5데미지. 역시 엔트라스예요. 신의 분노는 빵빵 차단해주고, 백룡이 너무 좋은 게 백룡의 보주 전설을 끼고 있으면 한 번 회피할 때마다 스킬이 추가로 한 번씩 더 쓸 수가 있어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망치도 한 번씩 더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누리였습니다. 그럼 다음은 175 라온. 라온은 항상 섀도우 드래곤, 파워 드래곤, 핑크벨 이렇게 나와요. 1대1에서는 저 세 마리 드래곤 중 하나가 나오고요. 엔투의 크리가 펑! 너무 시원해요. 한 번 더 펑 해주네요.
1대1 누리로 살펴볼까요? 누리랑 싸울 때는 저는 드래곤은 체방 아니면 체력형 드래곤, 그리고 스킬은 망각망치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누리는 신의 분노를 차단해야 하거든요. 다른 하나의 스킬은 솔직히 크게 상관이 없어요. 복수의 거울을 껴도 좋고요. 철방 같은 스킬도 무난해요. 내친 김에 300연승 누리로 같이 볼까요? 예전에 드래곤 강화가 나오기 전에는 고연승 누리는 많이 긴장을 했었어요. 신의 분노를 잘못 맞으면 한 방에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템을 4개 장착하게 된 이후로는 드래곤의 스탯도 너무 오르고 방어율도 너무 높아져서 주문과 싸울 때는 긴장이 없어졌더라고요. 쉽긴 하다만 과연 이게 좋은 건지도 모르겠어요. 알렉시스J가 이기는 장면만 보지 말고 지는 장면도 하나 봅시다. 저는 신독이 들어가는 순간, 이 순간 이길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두 번 연속 회피. 근데 이 정도면 이길만 하겠죠? 근데 이게 웬걸. 피가 1 남은 걸 두 번 연속 회피를 해요. 말도 안 돼. 회피율이 16%였거든요. 그래서 졌어요. 373연승이 펑! 자, 3대3 200연승 도전!
We'll all be free. Someday we'll live as one family in a sweet harmony.
엔투크리가 펑 터져주고 한 번 더 펑 했지만 회피.
펑! 1000 데미지가 넘게 들어갔네요. 어우, 점수 얻는 게 너무 행복해요. 한 판에 1500점. 200연승 라온 라온 라온. 솔직히 보여드리는 게 민망할 정도로 정말 별거 없어요. 그냥 싸우는 장면. 진짜 별거 없으니까 그냥 빨리 돌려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저는 누리가 더 재밌는데 3대3 누리를 한 번 더 볼까요? 이건 아까 보여드린 그 연승이 깨지고 나서 다시 싸운 거예요. 지문이 잼칸과 방어력 스탯은 언제 봐도 부럽습니다. 방어력 스탯이 이게 뭐예요? 회피, 회피, 회피. <laughs> 이게 한 번을 회피하면 세 번이 회피가 뜨는 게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신분을 맞았지만 방어하고 지문을 쓰러뜨렸습니다. <laughs> 진짜 보여드릴 게 많이 없어요. 이렇게 계속 돌고 돌고 돌다가 운이 좋게도 250연승 라운까지 왔어요. 별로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오기가 쉽지 않은 고연승이기에 250층 라운도 한번 봅시다.
펑! <laughs> 마지막 핑크벨은 N2가 시원하게 날려주네요. 가끔 돌기가 무섭거나 기분이 내킬 때, 그럴 때는 이렇게 다이아 스킵으로 돌아요. 이거 다이아 스킵으로 계속은 못 돌아요. 다이아 낭비가 너무 심해요. 그래도 뭔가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엄청 빠르기도 하고 결과를 미리 아니까 심장이 안 쫄려요. 평소에는 엄청 떨으면서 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3대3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3대3 돌다가 강한 상대, 무서운 상대를 만나면 바로 강제 종료를 해가지고 결과를 먼저 확인하고 나서 리플레이를 다시 보는 편입니다. 그럼 콜로세움 동영상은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